자, 그럼 한번 다시 또 이어가 볼게요. 자, 3단 만드실 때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데, 자, 여기가 3이고요. 여기도 3인 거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요 2랑 3 같은 경우는 얘랑 얘랑 사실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얘랑 얘랑 같아야 되죠? 다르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문자열 안에 3을 표현할 수도 있는데, 진짜 숫자 3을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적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더 편한 이유가 뭐냐면, 이 2랑 이 2는 같은 2죠, 여러분. 따로 썼지만, 그죠? 이 두 개의 숫자는 본질적으로 우리가 같은 대상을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값이 두 번 이상 나오면은 변수를 쓰는 게 좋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면 좀 더 좋아요. 단은 2고요. 단이라는 변수에다가 2를 넣은 거죠. 그럼 요 2 대신 단이라고 써도 되죠. 맞죠? 여기도 2 대신 단이라고 쓰면 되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거 뭐 2단을 3단으로 바꿀 때, 3단을 4단으로 바꿀 때 이렇게 두 개 바꾸는 거 대신 변수 한 번만 바꾸면 되니까 좀 더 편하죠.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3, 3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거 내가 4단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4, 4 하면은 가능은 합니다. 그죠? 근데 두 번 바꿔야 되잖아요. 그죠? 자, 대신 우리가 변수를 사용하게 되면은 여기도 그냥 단으로 바꾸시면 돼요. 여기도 단으로 바꾸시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뭐만 바꿔주면 돼요? 단의 값을 3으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게 더 편하죠. 그죠? 그래서 변수를 잘 쓰셔야 됩니다. 자, 4단 어떻게 하면 돼요? 복사해서 4로만 바꿔주면 끝입니다. 그죠? 왜냐면 구구단의 구조 자체는 다 동일한데 앞에 2냐 3이냐 4냐에 따라서 2단, 3단, 4단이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9개, 그러니까 8개죠. 2단부터 9단이면 8개 만드시면 돼요. 자, 되셨죠, 여러분? 여기까지 되셨죠? 이렇게 2단부터 3단, 4단, 5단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데, 자, 구구단이 여러 개 지금 단만 바뀌면서 바뀌고 있죠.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내가 그러면 2단을 한번 8개 만들어 보겠다. 자, 요거 한번 해보세요. 2단 8개 만들기.
자, 일단 2단 여기 위에 요거잖아요. 요거를 복사해서 가져올게요. 가져오고요. 자, 변수명이 똑같으니까 단2라고 할게요. 자, 요거 2단입니다. 2단 한 번 나와요. 이렇게 2단이 한 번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8번 반복을 해야 되니까 8번 반복하는 반복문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8번 반복되는 거 이제 아시겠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도 8번 반복이에요. 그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도 8번 반복인 거 아시겠나요? 자, 일단은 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8번 반복되는 거 궁금하면 이렇게 직접 A 한번 찍어보시고 8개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요 코드 대신 여러분 요거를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뭐만 주의하면 된다? 요 바깥쪽 반복문이랑 안쪽 반복문의 변수명만 다르면 된다. 자, 바깥쪽 거를 제가 그냥 뭐 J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2단이 8번 나와요. 자, 뭐 이렇게 한 번, 두 번 해서 8번 나올 겁니다. 너무 기니까 세지는 않을게요. 자, 원리는 아시겠죠? 요게 그냥 8번 반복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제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 게 여기에서 이제 2단부터 9단까지 만드는 걸로 바꿔볼게요. 지금 이 단2가 2로 고정되어 있잖아요. 2로. 그죠? 자, 그래서 2단이 8번 나오는 건데 이게 이렇게 반복문이 끝나면 2단이 한번 그려지거든요. 그 다음에 단2를 하나 증가시켜주면 끝입니다.
자, 근데 2단이 계속 나오네요. 그죠? 자, 이거 왜 그래요? 단 2를, 그죠? 1 증가시켰는데 이렇게 돌아서 다시 2를 집어넣고 있죠. 그죠? 그래서 얘만 밖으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자, 요거 혹시 이해 안 되시는 분들 다시, 자, 이 변수가 단2라는 변수가 이 반복문 안에 만들어지면 이 반복이 끝나고 다시 반복이 시작하는 시점에서 단2가 다시 2로 대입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증가를 해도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문의 영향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반복문 밖으로 이렇게 빼는 겁니다. 요 안에서만 이렇게 반복이 되니까 얘는 영향이 없죠. 요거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하시면은 일단 구구단이 됩니다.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요거 8번 반복하는 거 아까 제가 이렇게 해도 된다 그랬죠. 2부터 이렇게 해도 같은 의미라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얘랑 얘랑 같잖아요. 그래서 그냥 얘로 대체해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j 대신 이제 단투를 사용하면 되는 거죠. 단투 증가는 여기서 하고 있으니까 얘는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됩니다.